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중고차 시장의 여성분들 판매 순위 일 위, 선호도 일 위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실키로수가 사만 사천삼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최초의 소형 SUV 티볼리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컴팩트한 사이즈와 예쁜 디자인, 그 편의성, 실내 공간 굉장히 잘 만들어진 대한민국 최초 소형 에스유브이죠. 티볼리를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정숙성, 내구성의 강점이 있는 가솔린 차량의 브이엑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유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전국 최고입니다. 사만 사천삼백 킬로미터. 일 년에 오천 킬로미터씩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을 보유하고 있고, 당연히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차량에 들어가는 모든 소모품이 아직 신차 컨디션 그대로 차량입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이 티볼리 국룰이죠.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진주빛이 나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흰색이라 안 보이시는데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이 전면부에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뭐 돌 튀는 적은 물론이고 모래 튀는 적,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뭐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 어, 디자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특히 전면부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차가 돌이 튀면서 붓터치가 되게 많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어, 완전 A급 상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어, 아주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저희 왓차 영상 보시고 열 대가 판매가 되면 일곱 대, 여덟 대가 비대면 나가는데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어, 신품 때 타이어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새 겁니다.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쪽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어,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어, 도어 안쪽도 이 검정색과 메탈의 포인트 조화가 은은하면서 아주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키로수가 짧다고 해가지고 전부 다 차가 깨끗한 건 아니에요. 이 전 차주님이 뭐 애지중지 아주 깔끔하게 잘 쓰셔야지 이런 주름도 하나도 없는 신차 컨디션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어, 문콕 자국, 돌핀 자국. 키로수가 짧다고 하더라도 옆에 있는 차가 어, 문을 열면서 부딪히는 그런 흔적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좀 자세하게 봐드릴게요. 완전 A급이고요. 자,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어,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휠도 새 겁니다. 음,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완전 A급이고요. 면발광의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어, 크랙이 있으면 습기가 차고요. 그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져요. 이 차량은 완전 A급이고요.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자세히 근접 촬영해 드릴게요. 이 정도로 깨끗합니다, 고객님들. 아, 좋습니다. 자, 티볼리 뒷모습이고요. 뭐 전면부, 측면부 뿐만 아니라 후면부도 아주 세련되게 지금 이게 연식이 좀 있다, 있지만 지금 내놔도 전혀 손색이 없는 좋은 모습을 하고 있죠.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티볼리, 어, 트렁크 모습입니다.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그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다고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굉장히 넓고 높기 때문에, 어, 충분히 짐을 좀 많이 실을 수 있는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어, 요것도 또 에스유브이잖아요, 고객님들. 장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이 열을 폴딩을 하면, 자, 이렇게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큰 짐을 실으시거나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어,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티볼리 지금 타고 다니시는 분들 만족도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자, 트렁크도 사용 한 번도 안 하셨나 봐요. 새 겁니다, 거의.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 미세한 사용감 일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네 짝 다 새 거예요, 고객님들. 전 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게 잘 쓰셨습니다. 우측 썬팅, 어, 구입 후에 사용을 거의 안 하셨기 때문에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합니다. 이 외관 같은 경우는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이 미세한 것까지 잘 보이거든요. 어, 저희 왓차에서 중고차 구입 안 하시더라도 다른 데서 구입하시더라도 항상 측면에서 이렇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아, 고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아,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지금 저하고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뭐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지만 전 차주님이 이 정도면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하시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신 거예요. 그 흔한 뭐 모래 튀는 적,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어, 그냥 왓차 회사 믿고 편안하게 뭐 지방에 멀리 계신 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탁송으로 받으세요. 저희가 책임질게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가솔린 브이엑스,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확실히 이게 에스유브이도 가솔린 차량이 질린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부드럽고 조용하고 떨림도 하나도 없고, 아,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아주 입체감 있게 아주 세련되게 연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지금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낮에는 파란색, 저녁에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어요. 굉장히 예쁘죠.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전 차주님이 이렇게 두툼한 그립감을 좋아하셨는지 어, 커버를 이렇게 씌워 놓으셨습니다. 당연히 뭐 외관, 실내 다 보여드릴 거지만 전체적으로 전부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이기 때문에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필요하신 분은 쓰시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벗기셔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이제 사제품이죠. 내비게이션 모니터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보시다시피 오히려 이 정품보다 사제품이 후방 카메라는 더 선명하고 깨끗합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고피 밑으로는 일단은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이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이 전부 다 검정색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 전부 다 이 검정색 하이그로시이기 때문에 어, 작은 충격에도 흠집이 잘 나는 그런 마감재인데 그냥 새 거예요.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위에는 뭐 미디어 버튼이고요. 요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어, 이 바람 세기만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 굉장히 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버튼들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작하시기 어렵지 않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렇게 열선도 이 단계로 이렇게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되어진 게 특징이에요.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밑에 시가잭, 수납 공간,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기어 노브는 게이트 방식의 어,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 컵홀더도 사이즈가 어, 요즘에는 이 텀블러들이 되게 크게 나오는 게 대세라 잘 안 들어가는 컵홀더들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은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아주 여유 있습니다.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측 시트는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가까이서 보여드리니까 꼼꼼하게 봐주세요. 그냥 신차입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일단 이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게 여성분들이 딱 좋아하게 이제 컬러풀하고 아주 세련되게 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어요. 전부 다 검정색, 빨간색. 원래 옷도 그렇고 뭐, 모든 게 마찬가지인데 검정색하고 빨간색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좋잖아요. 아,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어, 장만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유용하게 잘 쓰시면 됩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가솔린 브이엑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이렇게 좋습니다, 고객님들. 뭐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조금 좀 저렴한 거 찾다 보면은 굉장히 사용감이 많은 뭐 그런 차들이 많이 있는데, 돈을 좀 비용을 좀 주더라도 저 같으면은 한번 타시면은 좀 구입하시면 오래 타셔야 되니까 어, 이런 차량도 추천을 드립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열 시트 그냥 새 겁니다. 주름도 없어요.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이게 검정색이기 때문에 작은 미세한 흠집 같은 것도 잘 보이거든요. 어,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이 쿠션감이라던가 모든 게 그냥 새 소파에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어, 아주 기분 좋은, 어, 그런 착좌감 가지고 있고요. 어, 쿠션이 조금 남다릅니다. 어, 좋습니다. 자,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또 이 열 공간도 보통 이렇게 이 열은 이게 패밀리카로 운행하시게 되면 아이들이 많이 앉는 그런 자리인데 헤드룸 너무 넉-, 넉넉하고요. 이 레그룸도 이 보시다시피 성인이 앉았을 때도 불구하고 주먹이 두 개 이상이 들어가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뭐 앞에 있는 이 시-, 시트를 넓게 보이려고 앞으로 빼놓은 거 아니야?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잠깐 넘어가 볼게요. 어, 이 무릎 공간 보이시나요? 앞열에 이렇게 성인이 어, 이렇게 편안하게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그 정도 나온 거예요. 어, 물론 뭐 성인들이 전부 다 앉기에는 뭐 그렇게 뭐, 어, 넉넉하다. 왜냐면 요즘에 뭐 쏘렌토, 산타페, 스포티지, 투싼 전부 다 넓게 나오기 때문에 뭐 그 정도의 막 이렇게 고, 그 공간감이 엄청나진 않지만 그래도 부족하지 않은, 어, 그런 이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설명을 자세히 드리냐면 티볼리는 이 열에 못 앉아 막 이런 댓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보여드린 거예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또 이제 이 티볼리 같은 경우는 가솔린 차량, 디젤 차량 두 가지가 나오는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굉장히 떨림이나 소음이 되게 큽니다. 그게 이제 단점이에요. 근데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잖아요. 굉장히 정숙하고 떨림도 없고 소리도 안 나고, 거기다가 디젤 차에 비해서 내구성도 강합니다. 고장도 잘 안 나기 때문에 공업사 갈 일도 별로 없고요. 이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예쁜 차량을 오늘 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드릴 겁니다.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가솔린 브이엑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제는 디자인이 익숙하죠. 이 쌍용에서 최초로 아주 초대박을 쳤던 아주 잘 만들어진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천구백오십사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천만 원도 안 되는 구백팔십만 원, 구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티볼리 이렇게 많이 조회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키로수가 많거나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들은 칠백만 원, 팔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키로수가 짧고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차량 구백팔십만 원이면 어, 이 가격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강하게 드리는 좋은 차량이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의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고객님들 구매 후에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